This is Indian intro. <laughs> 저는 지금 오늘 학교를 째고 운전면허 시험, 운전면허 필기 시험을 보러 갑니다. 오늘 날씨가 개춥네요. 손을 얼른 주머니에 넣어야겠어요. 그럼 bye. 아, 참고로 여기 국수화상 엄청 맛있어요. 여기서 꼬마김밥 먹어야 돼요. 그럼 bye. 저는 필기 합격하고 오겠습니다. 해가 눈부셔요. 와, 진짜 지립니다. 이거 풀 때까지만 해도 아, 떨어지면 어떡하지 쫄렸는데 이거 도장 받으니까 진짜 <laughs> so easy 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응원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갑자기 쇼핑을 하게 됐는데요. 이 수저랑 포크 이게 은근 쓸 때가 많아요, 연구실에서. 왜냐하면 저는 간식을 많이 먹거든요. 그리고 이거는 갖고 싶었던 칫솔 스탠드입니다. 너무 귀엽죠? 자, 그러면 저는 볼일을 보러 가겠습니다. Bye! 짠! 샘플 받았어요. 어, 로, 루즈. 몰라. 저 진짜 평일 낮에 이렇게 돌아다니니까 너무너무 좋네요. 이렇게 햇빛 쩌는데 돌아다니는 게 너무 좋아요. 오늘 날씨도 좋아갖고. 그러면 저는 이제 진짜 애플워치 개통하러 갑니다. 수고염. 같은 차 세 대 있어요. 출발한다. 인정? 뭐지? 덩, 뭐? 덩크로?
덩크로 프리미엄 할로윈.
덩크로 프리미엄 할래 unboxing. 네, 보지 마세요. 음, 됐어. 뭐. 오, 이거 야광이에요. 야광.
지리노.
지르노. 오, 이거 다 야광으로 빛나요. 선 보이시죠?
이건 무, 무늬 있죠.
문이 있죠? 이거 다 야광입니다. 지리주?
이거 발바닥도 야광이에요.
네, 우와. 이거 밤에 보면 완전 반짝반짝 개 이뻐요. 아, 보여주고 싶은데 아쉽네요. 이거 사실 분 삼십오만 원에 모십니다.
재수.
오늘은 맛있는 볶음밥을 하겠습니다. 바로 차돌 듬뿍 묵은지 볶음밥.
이걸 뜯어야 돼요. 오늘 아침 마켓컬리에서 온 따끈따끈한 신상. 아! 이거를 넣기 전에 기름을 둘러야 합니다. 기름은, 야, 기름 뭐, 뭐 할까? 아보카도 아니면 해바라기씨. 아씨. 몸에 좋아 보이는 아보카도로 하겠습니다. 아보카도 오일. 짠! 들이붓습니다. 왜냐면 몸에 좋기 때문에. 인정. 카메라 감독이 없어서 지금 좀 불편하네요. 이렇게 하고 불을 올립니다. 이렇게 하고 기름이랑 다 달굽니다. 프라이팬이랑. 야, 네 옆에서 불 다 끓여. 어? 안 먹어?
아빠 안 먹어.
뭐가 바빠?
정리해야지.
음. 볶음밥 먹을 거임?
안 먹는다.
응, 먹지 마. 자, 뭔가 좀 달궈졌다 싶다 그러면은 이거를 넣습니다. 볶음밥. 보이시죠? 이제 막 볶으면 돼요. 저 완성입니다. 여기 있는 거는 차돌. 이 고기는 차돌이에요. 차돌. 이제 이렇게 한 이, 삼 분 동안 볶으면 됩니다. 일, 이, 아, 볶고 다시 보겠습니다. 자, 볶음밥이 다 완성됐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특히요, 고기. 고기 어디 갔지? 고기에서 진짜 차돌 맛이 납니다.
다리털
어쩔. 봐봐요, 고기. 근데 옆에 뭘 끓이냐면 모래 끓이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아? 개징그러. 불닭을 먹을 거기 때문인데요. 요리가 너무 빨리 끝나니까 시시한 거 있죠. 까르보 불닭 끓이는 중입니다. 이렇게 가루를 넣어서 먼저 짜파게티처럼 끓여요. 다음 물이 다 증발하면은 그때 액상 스프를 넣습니다. 근데 너무 물이 많은 것 같아요. 그럴 땐 바람 불게 거부거든요. 좀 괜찮네요.
이건 다시 데우기 시작해야 합니다. Good! 불닭은 모두 완성됐습니다. 근데 색깔이 겁내 허해요. 소스가 조금 든 것 같아요. 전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서 다 먹어버렸죠? 후식으로는 빅토리아 탄산수. 시원하네요. 아, 열심히. 아, 열심히 아니고 그냥 조금 쉬었다가 전 이제 학교로 출근합니다. 진짜 가기 싫어가지고 삼십 분 동안 뻐겼는데 결국 안 해요. 아, 이거 짐 너무 무거워. 이거 다 터졌어. 어떡해. 아, 미치겠네. 아씨. 새로운 샐러드 발견했습니다. 이 면과 슈림프가 있는 게 딱 적당하더라고요. 오늘도 힘든 여정을 마치고 집에 돌아와서 먹는 요플레. 요플레와 블루베리와 꿀! 정말 힘든 오늘이었네요. 맛있겠죠? 자, 여기가 좀 흰색 배경이라서 갬성 느낌 나죠? 한 입 먹어보겠습니다. 아, 음, 음, 음. 블루베리도 맛있고 꿀도 달달하네요. 지금 아홉 시인데 아무도 안 왔어요. 뭘까요? 설마 몰카? 자, 이날은 칼국수 맛있었습니다. 칼국수 맛있게 먹고 고구마 떡강정도 앵간 맛있게 먹고 저는 떡 같았어요. 아, 이날은 화요일인데요. 화요일 날에는 우리 구독자님을 만나서 밥을 한 끼 먹었습니다. 어, 디델리 떡볶이 개맛있고요. 좀 매콤한데 맛있습니다. 먹고 스타벅스를 갔어요. 자, 지금은 원래 호떡 사러 나왔거든요. 근데 호떡이 없어서, 근데 그냥 들어가기 아쉽고 뭔가 먹고 싶어서 산책을 다니는 중입니다. 저는 이경순 베이커리 가서 빵을 사 먹을 겁니다. 기대가 됩니다. 제가 원래 이런 거 안 사 먹는데 갑자기 이런 게 먹고 싶네요. 호떡은 못 먹었지만 맛있는 딸기 크로와상이라도 먹어야겠어요.
잠깐만.
더 달라요.
알겠어. 내가 말할게.
친구가 발사믹 개똥만큼 준다고 더 달라고 하겠대요. 전 찬성합니다. 발사믹 소스 개 많이 줬습니다. 개꿀? 안 개꿀띠? 맛있겠다. 이거 뭐였지?
이거?
소고기 크림 파스타요.
소고기 크림 파스타.
맛있겠죠? 통오징어 먹물 리조또도 나왔어요. 개꿀. 맛있겠죠?
크림 찍어 먹어야 돼요. 짠! 안녕하세요. 친구랑 투파피를 먹고 꿀맥주를 먹으러 왔습니다. <laughs> Cheers! Cheers! 맛있게 먹을게요. 아니, 제가 가게 들어가자마자 사장님한테 꿀맥주 두 잔이요 했는데 사장님이 생맥주 두 잔을 주신 거예요. 제가 분명히 꿀맥주라 했는데 사장님이 생맥주 주셔가지고 사장님이 그냥 바꿔주셨어요. 근데 감사합니다. 자, 이제 고기를 <laughs> 넣는다고 합니다. 기대가 되죠? 고기 때깔이 좋네요. 꿀대야 개맛있게 생겼어요.
생크림 진짜 맛있게 담겨있다. 이거 혹시 당신?
Intro. This is Indian boy. <laughs> Talking about what? <laughs> What? This is Indian intro. <laughs>